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 많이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부용외천리 사일오 다시 일 번지입니다. 그리고 외 일곱 필지, 예, 그 다음에 자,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오공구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열 시에 진행합니다. 이게 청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고요. 자, 이 물건은 지금 보시면 단독주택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소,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이 물건이 토지가 그냥 엄청 큽니다. 지금 오천팔백구십삼 평. 그런 다음에 건물 면적은 예, 오십칠 평입니다. 예, 지금 원래 감정가가 구억 사천이백이십육, 어, 구억 사천이백이십이만 육천백 원에 나왔는데요. 지금 예, 삼 차, 사 차까지 지금 유찰이 돼서 사억 팔천사백이십육만 삼천 원. 네, 거의 뭐 절반 가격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일 퍼센트의 최저가 오십일 퍼센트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 십 퍼센트의 보증금은 사천팔백사십이만 육천삼백 원 수표로 한 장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물건을 지금 소개해드리자 그러면 남청, 남청주 아이씨 이제 동측에 인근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주위에는 이제 뭐 농경지라든지 임야로 형성되어 있는 이제 물건입니다. 자, 로드뷰나 이런 사진으로 지금 보여드린다 그러면 네, 본건까지 차량 진입이 다 가능하시고요. 예, 그 뭐, 그 북서측으로 이제 한 사 미터 예, 포장도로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뭐 진출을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일곱 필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예, 그 임야랑 대지, 목장용지, 도로 해서 여러 필지로 나눠져 있는데 요거 한번 잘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물건 지금 보면은 어, 그 세입자는 없고 채무자, 예, 소유자가 지금 예, 거주하고 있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낙찰을 받으시면 인수하시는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등기부상에도 지금 보면은 근저당이 네, 농협이 있고요. 이렇게 뭐 조합 자산관리 이렇게 여러 이제 많지는 않은데 예, 농협협동조합이랑 자산관리 회사 이렇게 해서 뭐 건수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한 삼억 미만의 빚이 지금 있는 걸로 나오는데 요거는 다 지금 다 소멸이 되기 때문에, 예, 근저당은 깔끔하게 다 마무리가 되신다. 그러면 주인이 거주하고 있고, 예, 근저당도 인수되는 거 하나도 없고, 예, 그렇다 그러면 이런 부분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읽어보니까 이 물건에 지금 그 보면은 제시 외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단층에 있는 견사라든지 그 다음에 개사, 예, 요 두 개는 사실 이제 뭐 강아지 키우고 이렇게 집 지어 놓은 것들이잖아요. 예, 요런 것들은 지금 경매 가격에는 제외가 돼 있어요. 예, 뭐 큰 문제는 아니니까 이거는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땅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지금 어떤 현상이 있냐 그러면 청주시청에 이제 그, 그 건축 신고를 이제 득하고 토목공사가 이루어진 상태로 인허가 신고가 되어 있는 물건이 이제 여기서 확인이 되는데, 이 물건들을 좀 확인을 해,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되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 또 지적도상 이제 맹지지만 치, 출입은 다 가능하거든요. 예, 그래, 출입은 다 이제 가능하신데, 어, 이 물건 한번 그 당연히 임장도 하셔야 되겠지만, 예, 건축신고, 아니, 그러니까 청주시청에, 예, 가셔서 확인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필지가 굉장히 여러 필지가 있어가지고, 예, 좀 조사도 필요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일일이 다 이제 임장을 가질 못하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기본적인 거, 세입자 없고, 예, 등기부 안전하고, 필지나 이런 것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로드뷰로 이제 한번 보여드렸고, 정말 관심 있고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장 다녀오시고 시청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예, 토지 지적도 떼어서 한번 더 확인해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물건 한번 잘 다녀와 보시고, 예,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